전 UFC 파이터 네이트 디아즈가 어제 길에서 로건폴을 닮은 걸로 유명한 컨텐츠 크리에이터를 choke로 실신시켰다는 소식입니다. 크리에이터는 쓰러지면서 머리를 다쳤다 밝혔는데요. 한번 보시죠.
So I don't know what the hell I did to Nate Diaz, but I'm telling you what, I'm gonna knock him the out when I know he's coming. Okay? Like, you caught me off guard, dude. What, you think I was Logan? What the?
Yeah, yeah. So, Nate Diaz, turn around. Let's see. Oh, yeah. Ooh. Nate Diaz.
네이트 디아즈의 영상을 본 폴 형제가 다음과 같은 영상으로 반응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Back up. That's fucked up. You can't be in my video, Dad. <laughs> All right, guys. Shh. Welcome back to Jake Self Defense dot com. Today we're gonna be teaching you what to do if you see a homeless Stockton man trying to come at you in the middle of the streets. Now, if you look anything like a Paul brother, keep your eyes peeled because the streets are hot. Now, I'll be demonstrating the M M A fighter, and this will be the poor victim on, on the side of the street.
Whoa, whoa, I really don't want any problems. Please leave me alone. I don't want any problems.
I don't give a man.
Oh!
So I got him in this, uh, chokehold now, and what you're gonna wanna do is take out your safety snorkel and insert the snorkel for extra airflow. So now that you're able to breathe during the chokehold, you're gonna escape and punish, run away. You're gonna run away. Jake Self Defense dot com.
오늘 UFC 파이트나이트 경기가 있었습니다. 먼저 자레드 고든과 바비 그린의 라이트급 경기는 바비 그린이 일 라운드에 butting을 하고 쓰러진 자레드 고든의 후속타를 집어넣었고 이에 고든이 실신하며 케이오승으로 끝나는가 했습니다만 슬로우 모션이 공개되면서 결국 butting에 의한 노 콘테스트로 끝나게 됐습니다. 물론 바비 그린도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자레드 고든 입장에서는 실신까지 함으로써 받지 않아도 될 데미지를 받게 되므로 가장 큰 피해자가 됐습니다. 바비 그린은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분노를 표출했는데요. 방금 나한테 기분이 어떠냐고 물어봤냐? 이것도 족가고 저것도 족가고 다 가. 이해는 돼. 우린 머리를 부딪혔잖아. 난 엘보를 날리려고 했던 건데 우리 둘 다 머리를 숙이면서 부딪히게 된 거지. 하지만 고든은 계속 움직이고 있었어. triangle choke를 걸려고 했었다니까. 그래서 내가 트라이앵글을 걷어냈었어. 걘 괜찮았었어. 그러고 나서 내가 세게 때렸던 거고 그 후에 떡실신 당했던 거야. 이젠 내 돈을 주지 않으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열받는 거야. 난 돈이 필요해. 돈이 필요하다고. 라고 얘기하고 기자회견장을 떠났습니다. 또한 커티스 블레이즈와의 경기를 불과 몇 시간 앞두고 호텔 카지노에서 게임하는 모습이 공개됐던 세르게이 파블로비치가 오늘 커티스 블레이즈와 맞붙었는데요. 파블로비치가 커티스 블레이즈를 일 라운드 티케이오로 잡아내며 여섯 경기 연속 일 라운드 케이오승을 이어갔습니다. 경기 후 파블로비치는 날 응원해준 모든 사람들 정말 고마워. 내가 얼마나 열심히 훈련했는지 다들 모를 거야. 이번에는 꼭 보너스를 탈 수 있었으면 좋겠어. Hey, 내 벨트 어딨어? 커티스 블레이즈에겐 respect을 보낼게.
걘 좋은 선수야. 하지만 커티스 블레이즈가 날 쉽게 takedown 시킬 거라고 말하던 사람들, 이제는 뭐라고 할래? 내가 유에프씨를 봤던 바로는 타격가들이 상대를 케이오 시키면 보너스를 받던데 그라운드에서 피니시 시키는 사람한테는 보너스를 잘 안 주더라고. 이봐, 이번엔 다시 한번 standing에서 피니시 시켰잖아. 또 한번 보너스를 받아야 할 것 같은데 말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경기 후 기자회견장에서는 타이틀샷을 기다릴 거야. 존 존스와 미오치치 경기는 오십 대 오십이라고 보고 둘 중 누가 더 쉬운 상대가 될 거란 얘기는 하지 않을게. 두 선수 모두 강한 전사들이고 둘 중 내 상대가 누가 되건 간에 준비하고 있어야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경기 전 카지노에서 gambling을 하고 있었던 것에 대해서는 솔직히 그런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 근데 내 친구 중 한 명이 백 달러를 주면서 한번 해보라고 했고 누군가가 그걸 찍어서 올린 거야. 돈은 잃었지 뭐 라고 얘기했습니다.